아, 아, 삼삼삼 요거는 아마 니은이 조금 헷갈렸을까? 이건 이제 축을 이용해야 되는 건데, 자, 기억을 봐. E와 C가 어디나 봤더니 C는 여기, E는 여기. 둘 다 공통점은 자, x에 영 넣었을 때 y 값을 말하는 거지. 그러면 이차 함수에 영 넣었을 때가 얘가 뭐냐면 C야. 직선의 y절편 여기가 이거든. 그럼 이가 더 큰 값인 거지. 그래서 이-c 이렇게 돼 있는 거네. 맞니? 이-c 이가 더 큰 값이란 말이야. 그래서 맞는 말 이렇게야. 니은을 볼게. A와 B를 물어봤는데 절대값이 씌워져 있지? 그러면 얘네의 부호도 우리가 분명 알아. 자, 어떻게 하는 거지? 아래 볼록이니까 A가 플러스고 축이 Y축의 오른쪽에 있다면 같다. 중학교 때 많이 했지? A, B 부호가 같다, 다르다. 근데 만약에 모른다 해도 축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A가 플러스야. 축이 양수여야 되는데 얘가 플러스면 B는 마이너스여야 그런 일이 벌어지지. 자, 근데 그걸로만 이제 해결 안 되는 부분인 거지. 그래서 양음보다 일이 괜히 나온 건 아닐 거고 얘가 일보다 커. 그러면 한 번에 하려 하지 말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렇게 되지. 여기 다시 이에 일을 곱할 거야. 아래 블록이니까 얘는 양수지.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. 근데 A가 양수였으니까 이건 분명 영보다 작지. 그럴 때 그 A, B는 절대값이 누가 크지라면 사실 너무 당연한데 예를 들어 이런 거지. 얘가 마이너스 사면 얘가 마이너스 삼 이런 느낌이지. 그러면 A가 얼마? 이분의 삼이 돼야 돼. 또는 뭐 이를 넣어봐도 돼. 아, 절대값 씌우면 B가 더 크겠네. 이거 두 배 한 것보다 얘가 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. 절대값 씌운 건 B가 더 크겠다. 한 두어 개 정도 넣어봐도 괜찮고 논리적으로 이제 답에 있는 것처럼 하려고 하면 조금 거기서 실수가 나오니까 그것도 한번 따져는 보되 이렇게 해보는 정도면 될 것 같지. 디귿은 이제 식을 파악해야지. 이거는 뭐야? 에이비씨면 얘와 관계 있네. X에 뭐 넣은 거? 일 넣은 거. 그러면 아래 볼록에 일 넣은 거 어디야? Y값 여기지. 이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야. 그 다음 직선에 일 넣은 거. 직선에 일 넣었을 때 나오는 Y값 이거지. 이게 D 더하기 이야. 걔가 더 크네. 맞아. 그래서 이건 거짓말 이렇게 돼야 되겠지.